네, 오늘 저희는 여러분 손안의 이 작은 기기, 아, 스마트폰이 에이아이를 만나서 얼마나 더 강력해질 수 있는지 음, 그 가능성을 함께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보내주신 그 에이아이 특강 자료를 바탕으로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요. 와, 정말 영화에서나 보던 기능들이 이미 현실이 돼서 우리 곁에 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단순히 뭐 새로운 앱 몇 개 소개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죠.
그렇죠.
글쓰기 보조 기능으로 메시지 하나를 보내더라도 훨씬 뭐랄까 세련되게 다듬어주고요.
오.
또 궁금한 게 눈앞에 보이면 바로 그냥 카메라로 검색하고 복잡했던 영상 편집까지 진짜 순식간에 해내는 어, 말 그대로 스마트폰 활용의 차원을 바꾸는 그런 핵심 기능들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네. 아, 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에이아이 기술이 여러분의 어떤 일상 또 업무 생산성을 어떻게 진짜 실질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지 좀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에이아이 기술 발전 속도는 정말이지 음, 눈부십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다는 말이 그냥 실감날 정도죠. 그 강연 자료에서도 언급됐듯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에이아이는 좀 먼 미래 기술처럼 느껴졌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는 스마트폰 운영체제, 그 오에스 깊숙이 통합돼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뭐 전문가나 개발자만의 영역이 아닌 거죠.
음.
바로 여러분 주머니 속 이 손안에 강력한 에이아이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현재 스마트폰 에이아이 환경이 어떻게 좀 재편되고 있는지 그것부터 짚어보죠. 특강 내용처럼 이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에이아이 경쟁이 정말 치열해요.
네, 엄청나죠?
삼성 갤럭시는 구글의 최신 에이아이 모델인 제미나이, 이걸 탑재했고 또 애플 아이폰 역시 챗 지피티로 유명한 오픈 에이아이의 기술을 도입하면서 음, 본격적인 에이아이 스마트폰 시대를 열었죠.
그렇죠.
특히 좀 흥미로운 점은 한동안 약간 주춤하는 듯 보였던 구글이 이 제미나이를 통해서 에이아이 분야에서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 정말 무서운 속도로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런 그 플랫폼 경쟁이 사용자에게 중요한 이유는요. 어떤 에이아이 모델이 탑재되느냐에 따라서 이 스마트폰의 기본적인 기능 경험 자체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경험 자체가요?
네, 단순히 뭐 특정 앱의 성능 차이 이런 게 아니라 운영체제 전반에 걸쳐서 에이아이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서 사용자를 돕는지 그 똑똑함의 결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군요.
예를 들면 어떤 에이아이는 언어 이해나 생성에 더 강점을 보일 수 있고 또 다른 에이아이는 뭐 이미지 인식이나 데이터 분석에 더 뛰어날 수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을 고르는 기준에 이 에이아이 성능이 점점 더 중요해지겠네요.
그렇죠. 앞으로는 더 그럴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강에서 강조된 부분이 에이아이가 그 코딩의 장벽을 낮추고 있다는 점이었죠. 이게 좀 흥미롭던데요.
아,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강연에서도 예시가 나왔었지만 이제는 뭐 복잡한 코딩 지식 없이도 이런 이런 기능을 하는 앱을 만들어줘 라고 그냥 텍스트로 지시하기만 하면 에이아이가 기본적인 앱의 틀을 만들어주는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와, 진짜요?
네, 물론 뭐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아이디어를 좀 빠르게 프로토타입으로 구현하거나 아니면 간단한 자동화 도구를 만드는 데는 정말 엄청난 변화라고 할 수 있죠.
음.
이게 특정 분야, 특히 뭐 반복적이거나 좀 정형화된 코딩 작업에서는 인간 개발자의 역할이 좀 축소되거나 변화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프로그래밍을 전혀 모르는 사람도 자신에게 필요한 맞춤 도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리고 있는 거죠.
와, 정말 상상만 하던 일인데요. 근데 이런 최첨단 에이아이 기능들이 약간 좀 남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이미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안에 꽤 쓸만한 에이아이 기능들이 숨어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가지고 계시는데 잘 모르고 지나치는 기능일 텐데요.
네, 뭘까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그 글쓰기 어시스트 또는 뭐 텍스트 제안 같은 기능입니다. 최신 갤럭시 뭐 에스 이십삼 시리즈 이상이나 아이폰, 아이오에스 십칠 이상에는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죠.
아, 저도 이 기능은 들어는 봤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건가요? 그냥 뭐 오타 고쳐주는 그 정도 수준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오타 수정은 뭐 기본이고요. 훨씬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생일 축하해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입력했다고 해보죠.
네.
이걸 그 에이아이 어시스트 기능을 이용하면 정말 특별한 날이네, 멋진 하루 보내고 항상 행복하길 바라, 채처럼 좀 더 감성적이고 친근한 톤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와,
또는 뭐 비즈니스 파트너에게 보내는 거라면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와 같이 아주 격식 있고 정중한 톤으로 순식간에 변환해줍니다.
와, 진짜 신기하네요.
심지어 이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한 이메일 초안 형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와, 단순히 그냥 문장만 바꿔주는 게 아니라 상황이랑 대상에 맞게 tone and manner까지 조절해주는군요.
그렇죠.
특강에서는 상품 리뷰 작성이나 고객 메시지 작성에도 이게 유용하다고 하셨죠.
네, 아주 좋은 활용 사례입니다. 예를 들어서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품 구매하고 리뷰 남길 때 그냥 좋아요 한마디 대신에 어, 배송도 빠르고 제품 마감도 깔끔해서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색감이 화면에서 본 것과 똑같아서 마음에 드네요. 와 같이 좀 구체적이고 상세한 후기를 에이아이 도움받아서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고객 문의에 답변할 때도 마찬가지로 훨씬 프로페셔널하고 공손한 표현으로 다듬을 수 있죠.
아, 특강 강사님 경험담도 재밌었잖아요. 그 에이아이 도움 받아서 좀 다정하게 메시지를 보냈더니 받으신 분이 아니, 우리 엄마가 왜 이렇게 다정해졌지? 하면서 놀랐다는 이야기요.
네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죠. 약간 뭐 어색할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결과물이 제법 자연스럽고 어, 인간적인 감성까지 담아낼 수 있다는 그런 방증이기도 합니다.
네. 물론 너무 의존하면 개인의 어떤 진솔한 표현이 약해질 수도 있다는 점은 좀 유의해야겠지만요.
그래도 바쁜 상황에서 시간을 절약하거나 좀 표현에 어려움을 느낄 때 정말 유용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소통의 효율뿐만 아니라 품질까지 높여줄 수 있다는 점이죠.
아, 정말 그렇네요. 자, 이번에는 검색 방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것도 에이아이 때문에 엄청나게 변하고 있다고요?
네. 특강에서는 단계를 나눠서 설명해 주셨죠?
네, 맞아요. 검색의 진화를 크게 삼 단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과거 우리가 하던 방식, 그러니까 키워드를 입력하고 수많은 웹페이지 링크 속에서 원하는 정보를 찾아 헤매던 방식. 이게 바로 일 단계, 찾아 헤매는 검색입니다.
네.
아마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원하는 정보 찾으려고 여러 키워드 바꿔가면서 검색하고 페이지 막 넘겨가면서 시간 허비하던 그런 모습이요.
네, 정말 답답할 때 많았죠. 하여, 그럼 이 단계는 뭔가요?
이 단계, 알아보고 물어보는 시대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하는데요. 스마트폰의 음성인식 기능, 뭐 시리나 빅스비, 구글 어시스턴트 같은 걸 이용해서 말로 질문하거나 아니면 카메라를 이용해서 눈앞의 사물이나 텍스트를 찍어서 바로 검색하는 방식이죠.
아,
구글 렌즈, 네이버 스마트 렌즈, 갤럭시의 빅스비 비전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아, 카메라로요?
네. 그 특강 강사님께서도 집에 있는 좀 특이한 모양의 전등 갓을 어떻게 여는지 몰라서 한참 헤매다가 혹시나 해서 카메라로 찍어서 구글 렌즈로 검색했더니 바로 분리 방법을 알려주는 동영상을 찾아서 해결했다는 그런 재미있는 일화도 소개해 주셨죠.
와, 정말 신기하네요. 카메라가 그냥 검색창이 되는 셈이군요. 저도 가끔 꽃 이름 모를 때 찍어보곤 하는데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걸 검색할 수 있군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간 삼 단계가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바로 삼 단계, 증강현실 에이아이 검색 시대로의 진입입니다.
증강현실이요?
네, 대표적인 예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탑재된 Circle to Search 기능인데요. 이건 정말 직관적이고 혁신적입니다.
Circle to Search.
네, 웹서핑을 하거나 뭐 에스엔에스로 보거나 심지어 사진첩 속 사진을 보다가도 궁금한 대상이 나타나면 그냥 홈 버튼을 길게 누른 상태에서 그 대상 주위에 손가락이나 에스펜으로 동그라미를 그리기만 하면 돼요.
와, 그냥 동그라미만요?
네, 그럼 에이아이가 즉시 그 이미지나 텍스트를 인식해서 관련 정보를 화면 하단에 바로 띄워줍니다. 뭐 앱을 바꿀 필요도 없고 스크린샷 찍어서 검색할 필요도 없죠.
화면 위 어디든 동그라미만 치면 바로 검색이 된다니. 와, 정말 편리하겠네요. 이건 단순히 검색 방식의 변화를 넘어서 정보를 소비하는 습관 자체를 바꿀 수도 있겠어요.
정확합니다. 정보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거죠.
이전에는 아, 궁금한 것을 어떻게 검색어로 표현할까 이걸 고민했다면 이제는 그냥 어, 눈에 보이는 저것이 뭐지? 라는 직관적인 호기심을 즉시 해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예를 들어 친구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 속 멋진 옷이나 가방, 뭐 가구 같은 게 궁금할 때 바로 동그라미 쳐서 브랜드랑 가격 정보 알아볼 수 있고요.
오.
여행 중에 본 낯선 건축물이나 음식 이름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습 자료 보다가 모르는 용어나 인물이 나와도 마찬가지고요. 활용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청취자 여러분이라면 이 시각 검색 기능을 어떻게 활용해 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 외국 영화 보다가 배우가 입고 나온 옷 같은 거 궁금할 때 바로 써보고 싶네요.
아, 좋네요.
그리고 특강에서는 에이알 글래스 이야기도 나왔었죠. 그건 또 뭔가요?
네, 그 Circle to Search가 현재 구현된 삼 단계 검색의 대표주자라면 에이알 글래스는 이 검색 경험을 한 차원 더 끌어올릴 약간 미래 기술로 언급드렸습니다.
미래 기술.
네, 에이알, 그러니까 증강현실 기술을 활용한 안경 형태의 기기인데요. 이걸 쓰면 우리가 보는 현실 세계 위에 관련 디지털 정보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겹쳐 보이는 겁니다.
와.
이나 직함 정보가 뜨거나, 뭐 물론 프라이버시 이슈는 해결되어야겠죠.
네, 그렇죠.
외국 간판을 보면 자동으로 번역된 텍스트가 보인다거나 이런 식입니다. 아직 대중화되진 않았지만 궁극적으로는 스마트폰 화면을 통하지 않고 현실과 정보가 완벽하게 통합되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죠.
와, 정말 공상과학 영화 같은 이야기네요. 검색 하나만 해도 이렇게 발전하고 있다니 놀랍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좀 더 생산적인 작업, 예를 들어 뭐 컨텐츠 제작이나 정보 요약 같은 분야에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좀 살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부분도 에이아이의 활약이 아주 두드러지는데요. 특히 발표 자료 준비나 뭐 보고서 작성 같은 업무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정말요?
네, 구글 제미나이의 경우 캔버스나 심층 분석 같은 모드를 제공하는데요. 특정 주제를 입력하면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발표 개요나 보고서 초안을 자동으로 생성해 줍니다.
자동으로요?
네, 예를 들어서 엠지세대 소비 트렌드 분석 보고서 초안 작성이라고 요청하면 뭐 서론, 본론, 결론 및 시사점 등으로 구조화된 초안을 꽤 그럴듯하게 만들어냅니다.
와, 대단하네요. 근데 그냥 초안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그걸 실제 발표 자료로 만드는 것도 에이아이가 도와준다면서요. 그 특강에서 감마라는 도구를 시연해 주셨는데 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아, 네. 감마. 맞습니다. 감마 같은 에이아이 기반 프레젠테이션 제작 도구는 정말 강력합니다. 앞서 뭐 제미나이 등으로 만든 텍스트 초안이나 심지어 간단한 키워드 몇 개만 입력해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디자인 템플릿 적용하고 관련 이미지 삽입하고 텍스트를 슬라이드에 맞게 배치해서 완성도 높은 프레젠테이션을 진짜 순식간에 만들어줍니다.
순식간에요?
네. 특강에서는 이천시 시설관리공단 활성화 방안이라는 주제로 시연했는데 정말 몇 분 만에 표지, 목차, 현황 분석, 문제점, 개선 방안, 기대 효과 등이 담긴 어, 거의 전문가 수준의 슬라이드 자료가 뚝딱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와,
물론 뭐 세부 내용은 사용자가 직접 검토하고 수정해야 하지만 그 초기 작업 시간을 정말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거죠.
와, 진짜 매번 피피티 만드는 게 일이었는데 정말 유용하겠네요. 근데 요즘 정보가 너무 많아서 문제인 시대잖아요. 그래서 긴 글이나 영상을 요약해주는 에이아이도 인기라고요.
네, 맞습니다. 정보 과부하 시대에 에이아이 요약 도구는 거의 뭐 필수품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정보 속에서 핵심만 빠르게 파악하는 게 중요해졌으니까요.
그렇죠.
릴리스 에이아이 같은 서비스는 유튜브 영상 링크만 넣으면 전체 내용을 텍스트로 변환하고 핵심만 요약해주거나 아예 블로그 포스팅 형식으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긴 회의 영상이나 온라인 강의 내용을 빠르게 복습할 때 아주 유용하죠.
유튜브 요약이라니 정말 시간 절약에 좋겠네요. 그 피디에프 문서나 웹사이트 요약도 가능하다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노트북 엘엠이라는 구글에서 만든 서비스가 대표적인데요.
노트북 엘엠.
네, 이 서비스의 가장 큰 장점은 사용자가 직접 업로드한 자료, 뭐 피디에프나 텍스트 파일, 구글 문서 같은 거, 또는 입력한 웹사이트 주소 범위 내에서만 정보를 찾고 답변을 생성한다는 점입니다.
아, 그게 왜 장점이죠?
일반적인 챗봇들이 인터넷의 방대한 정보를 학습하다 보니까 가끔 사실과 다른 정보를 만들어내는 hallucination, 즉 환각 현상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들어봤어요.
근데 노트북 엘엠은 사용자가 제공한 그 닫힌 정보 내에서만 작동하기 때문에 이런 오류 가능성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게 중요하군요. 내가 올린 논문이나 보고서 내용을 기반으로 정확하게 질문하고 답변을 얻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하겠네요. Hallucination 걱정 없이요.
네, 바로 그겁니다.
혹시 국내 서비스 중에도 비슷한 게 있나요?
네, 있습니다. 국내 스타트업이 개발한 위튼, 더블유알티엔 같은 서비스도 강력한 요약 기능뿐만 아니라 뭐 블로그 글쓰기, 광고 문구 작성, 코드 생성 등 다양한 콘텐츠 생성 기능을 제공하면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리튼이요?
네, 이런 도구들을 활용하면 방대한 자료를 읽고 정리하는 시간을 크게 단축하고 핵심 내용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에이아이가 정보 처리 방식을 혁신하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좀 더 재미있는 기능으로 가볼까요? 영상이나 이미지 편집도 에이아이 덕분에 아주 쉬워졌다면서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영상 편집이라고 하면 뭔가 좀 전문가의 영역처럼 느껴졌잖아요.
네, 그렇죠. 어렵죠.
근데 이제는 누구나 스마트폰 앱으로 간편하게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강에서 소개된 비트싱크라는 앱이 좋은 예인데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하고요.
비트싱크.
네, 사용법도 아주 간단해요. 스마트폰 갤러리에 있는 사진, 뭐 최대 삼십 장까지, 아니면 짧은 영상 클립들, 한 십 초 이상 분량되는 것들을 여러 개 선택해서 불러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사진이랑 영상만 넣으면 끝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앱이 알아서 그 소스들을 분석해서 멋진 배경음악과 함께 감각적인 영상으로 자동 편집해줍니다.
와, 자동으로요?
네, 서른아홉 가지나 되는 다양한 스타일 템플릿이 있어서 원하는 분위기, 예를 들어 뭐 신나는 여행 영상이나 감성적인 브이로그, 역동적인 스포츠 하이라이트 같은 거, 이런 걸 고를 수 있습니다. 영상 길이도 자동으로 조절해주고요. 특히 요즘 유행하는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그램 릴스 같은 짧은 형식의 영상을 만들 때 정말 유용합니다. 몇 번 탭만으로 꽤 근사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죠.
와, 사진 몇 장으로 숏폼 영상 뚝딱이라니 저 같은 영상 편집 초보에게는 정말 희소식이네요. 이미지 편집 쪽은 어떤가요? 그 감성공장이라는 앱도 소개되었죠.
아, 네. 감성공장. 이 앱은 사진 위에 멋진 글씨, 그러니까 캘리그래피 문구를 합성해서 좀 감성적인 이미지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앱입니다.
캘리그래피요?
네. 이것도 사용법이 아주 쉬운데요. 먼저 배경으로 쓸 사진을 고릅니다. 직접 찍은 사진을 써도 되고 앱에서 제공하는 고품질 배경 이미지를 활용해도 좋고요. 그 다음 넣고 싶은 문구를 입력하거나 앱에 내장된 다양한 캘리그래피 스타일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면 됩니다.
아, 직접 문구를 입력할 수도 있군요.
네, 원하는 문구를 직접 입력할 수도 있고요. 좋은 글귀나 명언, 심지어 성경 구절 데이터베이스까지 있어서 쉽게 선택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오,
이렇게 배경 이미지랑 캘리그래피 문구를 선택하면 에이아이가 자연스럽게 합성해서 마치 디자이너가 만든 것 같은 어, 근사한 카드 뉴스나 이미지 메시지를 순식간에 완성해줍니다.
와.
다가오는 뭐 추석이나 연말연시에 감사 인사를 전하는 카드를 직접 만들거나 에스엔에스에 공유할 감성적인 콘텐츠 만들 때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에이아이 덕분에 전문가 수준의 작업들이 점점 더 쉬워지는 것 같네요. 자, 오늘 정말 많은 에이아이 기능들을 살펴봤는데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스마트폰 속 에이아이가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일상과 업무에 실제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 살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에이아이는 이제 검색 방식을 혁신하고 뭐 Circle to Search나 구글 렌즈처럼 글쓰기를 돕고 글쓰기 어시스트, 또 복잡했던 콘텐츠 제작, 감마, 비트싱크, 감성공장과 정보 요약, 릴리스 에이아이, 노트북 엘엠까지 손쉽게 만들어주는 어, 정말 강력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네, 중요한 것은 이런 강력한 기능들이 더 이상 뭐 전문가나 얼리 어답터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점이죠.
그쵸?
이미 여러분의 스마트폰 안에 잠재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쉽게 접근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특강에서도 강조된 메시지지만 앞으로 중요한 것은 에이아이 기술 자체를 얼마나 깊이 아느냐, 이것보다도 인간 고유의 강점, 그러니까 뭐 창의성, 비판적 사고, 공감 능력 같은 것들을 어떻게 에이아이와 효과적으로 결합해서 활용하느냐, 이게 될 것입니다.
음.
에이아이를 뭐 경쟁 상대나 두려움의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나의 능력을 확장시켜주는 강력한 보조 도구로 인식하는 관점이 필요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아, 나는 잘 모르니까 그냥 안 쓸래 하면서 에이아이 포기자가 되기보다는 오늘 살펴본 것처럼 내게 당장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기능부터 하나씩 시도해보는 것이 현명한 접근법일 것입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스마트폰 속 에이아이의 놀라운 세계를 탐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시도 하나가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와 관련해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특강에서 제시된 통계 중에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국내 에이아이 서비스 사용자 연령대를 분석해보니 의외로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의 활용 비율이 상당히 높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어, 정말 의외인데요.
네, 반면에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불리는 이십 대 중 일부는 오히려 너무 빠른 기술 변화와 넘쳐나는 정보에 좀 압도되어서 에이아이 활용을 포기하거나 주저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내용이었죠.
보통 젊은 세대가 신기술에 더 빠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반대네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뭐 기술 접근성의 문제라기보다는 새로운 기술을 대하는 태도와 활용 전략의 차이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어쩌면 고령층은 에이아이의 모든 기능을 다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의 생활에 실제로 필요한 특정 기능, 예를 들면 뭐 음성 검색이라든지 글자 크기 키우기, 간단한 정보 얻기 같은 것에 집중해서 꾸준히 활용하는 반면에 젊은 세대 일부는 에이아이의 그 방대한 가능성과 빠른 변화 속도 자체에 좀 부담감을 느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여러분의 나이나 기술 지식 수준과 상관없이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모든 것을 다 알아야 한다는 어떤 강박에서 벗어나서 오늘 이야기 나눈 다양한 도구들 중에서 내게 지금 당장 유용한 기능은 무엇일까? 이걸 발견하고 그것부터 꾸준히 활용해보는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유용할 것 같은 스마트폰 에이아이 기능은 무엇인가요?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